브라질너트는 항산화 물질인 셀레늄이 풍부한 건강식품인데요. 셀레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능력이 비타민 E의 약 삼천 배가량으로 특히 면역력 강화, 항암 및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물질이에요. 셀레늄 이외에도 칼슘과 마그네슘을 비롯하여 엽산, 칼륨 등이 풍부한 브라질너트는 가족 모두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브라질너트를 고를 수 있을까요? 좋은 브라질너트를 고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, 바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식품 관련 인증서를 확인하는 것이에요. 특히 유기농 인증 절차는 무척이나 까다로워서 토양, 용수검사 및 가공 공장까지 매년 인증을 갱신해야 한답니다. 또한 네이처홀릭 브라질너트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시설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고 있어요. 네이처홀릭 브라질너트 원물의 현지 생산시설은 세계적 기업들이 구매 시 요구하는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은 물론 코셔, 해썹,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의 가장 까다로운 유기농 인증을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획득한 믿을 수 있는 시설이에요. 뿐만 아니라 네이처홀릭은 소분, 포장, 보관 과정에서 맛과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제품이에요. 오십오 년 전통의 맛과 한국과 미국에서 인증받은 유기농 브라질너트를 오직 네이처홀릭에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소비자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삼성화재 배상 책임보험에도 가입했습니다. 코로나 시대에 믿을 수 있는 유기농 브라질너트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. 지금 만나보세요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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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네이처홀릭 점 케이알.